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바스입니다. 오늘은 어, 즐거운 전염병 주식회사 시간이고요. 보여드릴 질병은 프리온입니다. 요거 이제 제가 댓글을 확인해 보니까 좀 프리온이 어렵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. 자, 프리온은 내 안에 침투하는 느리고 치밀하고 극도로 복잡한 병원균, 여기 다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느리고 치밀하다는 얘기는 음, 질병이 늦게 퍼져요. 그러니까 뭐 증상을 찍었는데도 바로 치사율이 이제 올라가서 사, 사람들이 죽는 게 아니라 찍고 나서 몇 달 뒤에 죽어요. 그러니까 이 템포가 좀 이게 좀 약간 다른데 요것 때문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꽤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뭐 기생충, 박테리아, 바이러스 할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갑자기 프리온에서 이렇게 바뀌어버리니까 메타가 좀 복잡한 거예요, 이게. 근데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그냥 증상을 좀 더 빨리 찍으면 해결이 됩니다. 그냥 평소보다 훨씬 더 빨리 어, 찍으시면 되는 거고, 그다음 복잡한 병원균 저에게는 이제 치료제 개발이 좀 지연이 돼요. 워낙 이제 복잡한 녀석이라서 과학자들 백신 개발한다 하더라도 개발이 빨리 안 돼. 심지어 이제 특수 스킬에 보면 또 개발을 지연시켜주는 이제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개발 자체는 뭐 백 퍼센트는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진짜 너무 안 된다 하더라도 치료제는 걱정 없으니까 일단 섬 쪽 전파가 잘 되는지 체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증상만 좀 빨리 찍어주시면 뭐 바이오 만점은 그냥 따놓은 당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. 자, 프리온 코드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트 부스터, 유전자 모방, 아예 치료제 개발 막아버릴 겁니다. 그 다음 아쿠아 전파력, 극강성 생물, 증상과 고정 이렇게 할게요. 자, 메가어려움, 질병 이름은 잠만보. 자, 국가 스타팅은 사우디로 하겠습니다. 이게 프리온이 좀 초반에 잘 퍼진 게 중요해서 사우디로 좀 할게요. 제가 원래 국가 좀 돌아가면서 하는데 오늘만큼은 사우디로 해야 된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증상은 혈변 괴사로 가긴 가는데 좀 더 좀 다르게 갈 겁니다. 자, 기존의 공략법은 제가 혈변 괴사 루트를 가면서 이제 이 센터 쪽을 잘 안 찍었는데 이번에 위쪽 증상 다 찍을 거예요. 싹 다 찍은 다음에 돌연변이가 이제 이 장기부전 괴사, 혈변 이 셋 중에 하나가 찍힐 수밖에 없도록 유도를 할 거예요. 유도를. 자, 이게 이해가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뭐 좀 이따 보시면 이해될 겁니다. 확률이 이분의 일이라서 웬만하면 찍히게 돼 있거든요. 자, 아, 이거 대기 하나 찍어야겠네. 사우디니까. 사우디는 항공기 전파가 워낙 잘 되는 국가라서 대기 하나 나쁘잖아요. 하나만 찍어둬도 거의 다 퍼지거든요. 또 이 북반구 쪽이 퍼져 있어야지 이게 또 그린란드 쪽 정리가 되는 거니까 찍어준 거 나쁘지 않고. 자, 증상 이제 포인트 몰릴 때마다 계속 올려주세요. 위쪽을. 비싼 거는 찍을 필요 없습니다. 치사 올라가도 돼요. 어차피 프리온이 있기 때문에 치사 올라가도 사망자가 바로 늘진 않습니다. 그 찍으셔도 되고요.
자, 보통 이렇게 퍼질 때쯤 되면 다 찍힙니다. 이제 돌연변이 기다리면 되고, 이제 경로 더 찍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뭐 물 추위, 아, 약물 저항력. 영국이 안 들어가니 왜? 아, 이제 들어갔네. 자, 약물 저항력 올리고 그 다음 추위까지. 자, 좋습니다. 이제 슬슬 돌연변이가 나올 거예요. 이제 돌연변이 찍힌 거 보고 루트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물 하나 더 찍고요. 아, 아, 뭐 나쁘지 않아? <laughs> 아, 근데 좀, 아, 혈변은, 아, 좀 아쉽네. 장기 부자 올라갔으면 더 좋았는데 혈변 올라갔네. 음, 아이고, 그래도 뭐 세 쪽에 하나 올라갔으니까 이득이 하네요. 자, 기침 구토 이제 콜라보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추위랑 약물정이 빨리 올려야 돼요. 지금 선진국에 안 퍼지고 있죠. 치료제 개발 벌써 들어가 버렸고, 어, 찍어주시고, 그 다음에 개사 아니다, 지찍자. 이거 이쪽이 안 돼요. 이러면 글란드 또 안 될 텐데 좋지 않은걸. 아니 근데 물 두 개를 찍어도 어떻게 저렇게 안 되냐. 너무 한 거 아닌가. 자, 이 신경성 위축, 이건 이제 출혈 개발 지연시켜주는 거예요. 포인트 남으시면 찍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. 아, 돌변이 너무 좋은데 글란드가 안 들어가네. 아니 이거 진짜 안 들어가니 이거? 어우, 들어갔죠. Oh my god. 근데 포인트를 너무 많이 썼다. 자, 이게 부결업이 안 돼가지고 지금 G 이렇게 찍을 필요 없는데 좀 많이 찍었거든요. 요건 좀 아쉽네. 이거 안 찍고 딴 거 찍었으면 나을 텐데. 자, 보시면 치료제 개발은 엄청 느립니다. 걱정하셔도 되고요. 지금 치사율도 지금 올라간 거에 비하면 사망자가 좀 느리게 올라가죠. 아, 다 됐죠? 오케이. 뭐 그 다음부터는 음, 뭐 증상 더 찍어도 되고요. 아니면 뭐 치료제 개발 좀 더 막으셔도 되고. 혼수 상태도 올릴까? 아니다. 체내 출혈이 더 낫겠네. 치사율 좀 더 올리고. 이거 만약에 제가 이거 G랑 그 다음에 신경성 위축 이거 안 찍었으면 이 증상 다 찍을 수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. 음.
오케이, 건강한 사람 없습니다. 뜨죠? 지금 마지막 치료제 방해가 보자 삼십삼 퍼센트인데 찍을 수 있겠다. 이러면 치료제가 이제 이십칠 퍼센트까지 내려가고요. 뭐 남은 포인트를 이제 증상 쪽에 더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과다출혈 증상 콤보 이런 것도 이용하면 좋아요. 이 증상마다 이제 찍었을 때 콤보가 있거든요. 그거 이제 조건만 달성해주면 전파가 더 잘 되기 때문에 맞춰주시면 나쁘진 않고요. 아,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. 질병 두 개 남았는데. 아, 증상 벌써 오월달이야. 쉣. 어, 그래서 만점은 나왔는데 조금 기록이 아쉽다. 일 년 넘어버렸네. 자, 그래서 이제 공략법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다른 분들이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해요. 어, 초반에 이제 증상을 싹 다 찍어버려가지고 그 돌연변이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올라가게 만들어. 장기부전, 혈변, 괴사 이게 올라가게 만들고, 그럼 이제 포인트 아낄 수 있으니까 어 다른 걸 또 찍어주면 이제 프리온은 어 이게 느리지만 더 빨리 퍼지긴 하거든. 포인트를 많이 아꼈으니까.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뭐 남는 포인트는 어차피 치료 개발이 느리니까 치료제 쪽에 돈을 쓰기보다는 어, 남는 포인트를 이제 뭐 경로 쪽이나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써주시면 뭐 이렇게 이제 글란드도 뭐 되고 다 되니까 좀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증상은 그냥 시원하게 다 찍으시면 됩니다. 뭐 일반 질병처럼 뭐 아이고 괴사 찍었는데 장기부전 좀 이따 찍어야겠지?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 찍어. 그냥 팍팍 찍으시면 돼요. 어, 그러면 다 클리어 되니까 뭐 그렇게 보시면 프리온도 어렵지 않게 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오늘 공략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은 제가 또 다른 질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